직각삼각형 알아보기. 직각삼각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직각삼각형이란 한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말하는데요. 먼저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입니다. 따라서 변이 3개, 꼭지점이 3개, 각이 3개인 도형이고 각 3개 중에서 한 각이 직각이면 직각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그럼 한 각이 직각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직각은 기역 또는 니은처럼 생겼고요. 색종이와 같이 반듯한 네모 모양의 끝부분은 직각 모양이므로 각에다가 종이를 이렇게 겹쳐봐서 똑같이 겹쳐지면 그 각은 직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세 개의 삼각형이 있는데요. 한 각이 모두 직각이므로 세 개의 삼각형 모두 직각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직각삼각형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면 변이 3개, 꼭지점이 3개, 각이 3개, 직각은 세 각 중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번에는 직각삼각자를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려볼까요? 먼저 선분 1개를 긋습니다. 그 다음 근 선분과 직각이 되도록 다른 선분을 긋고 마지막으로 두 선분의 양 끝점을 잇는 선분을 그어주면 한각이 직각인 직각삼각형이 완성됩니다. 이렇게 직각삼각형은 한각이 직각인 삼각형이므로 색종이나 직각삼각자 같이 직각을 가지고 있는 물건으로 직접 겹쳐보면 직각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